조서 쓰라는 거야. 당을 위해서 이렇게 충성했는데 죄 없는 죄를 나한테다가 지금 조서를 쓰라 뭐 어째라 하는데 아니다. 순간에 머리 팩 돌더라.
언니 집에서 오늘 잤습니다. 자고 지금 아침에 이렇게 하는데 너 아침에 막 눈도 안 떠지는 거 너무 힘들어서 일어났는데 또 우리 수현 씨가 또 누룽지까지 또 끓여줘 가지고 제가 막 속이 있잖아요.
<laughs> 아, 아,
별실이 안 좋거든요. 그 누룽지도 잘 먹고.
아,
근데 이제 수현 씨를 처음 봤는데 이렇게 저한테 이렇게 해주는 그런 걸 보니까 성품이 딸한테 넘어가서 이렇지 않았나 이런 싶은 생각이 들고, 나는 이제 언니가 그렇게 먼 사람이 아니에요.
<laughs>
처음 봤지만은.
네,
뭔가 좀 우울한 일이 있었어요. 근데 그걸 봤는데 언니가 까까까까 웃는 모습을 보니까 <laughs> 갑자기 힐링이 되면서 있잖아요.
음. <laughs> 아, 아이고.
어쩌고 어쩌고. 그리고 내가 거기다 막 댓글도 남겼어요. 아유, 특유의 웃음 때문에 내가 힐링 된다 하면서 이렇게 올렸던.
아이.
그래가지고 어저께 수연이가 얘기하는 거 보니까 그 언니가 어떠한 뭐 사건에 휘말려가지고 이제 보위부로 가게 됐다 하는데.
아, 자가 말을 잘못했네.
예.
보위부가 아니라 우리는 이 북한에서 이 귀국자들이 일본 귀국자들이 많아요.
예. 예.
그러니까 함흥이 많거든요.
예, 함흥이 많죠.
그러니까 산부인과에 있었으니까 솔직히 말해 소파했다. 무슨 중기중절을 했다. 애기 내왔다 하면 와 이러는 많이 들어와요. 솔직히 무슨 그거 무슨 그거는 숨길 필요 없거든.
엄청 많죠. 예.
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또 병원 다니 그러니까 나 어느 집보다 경제적으로는 든든히 잘 살았어요.
네네네, 맞아요. 예.
그랬는데 이제 이렇게 동해에 들어오니까 사람들이 장사하겠다가 돈 좀 빌려달라. 그러 자기 살겠다는데 내가 돈이 있으면서 안 빌려줄 수는 없지 않아요. 그렇다 해서 그 사람에서 사기치고 달아나는 것도 아니고.
아이고.
그래 내 여러 사람 이렇게 빌려줬어요. 1년 돼도 안 되고 안 주고 2년 돼도 몇몇은 안 주니까 또 내 체면 있을까 막 달라달라는 못 그러고 돈 좀 내가 쓰겠는데 달라 이렇게 하니까 이 사람들이 머리를 썼지.
예.
그러다 나니까 좀 두루두루 말이 있었을 게 아니요.
그렇죠. 어고간 말이 있었을 것.
어간 말이 있으니까 동에서는 마치나 내가 이자를 받고 이렇게 돈을 빌려준 걸로 이렇게 생각했더라고요. 안전부를 하지 않아요, 북한은.
예, 예, 그렇죠.
그 안전부서 감찰 가서 나를 오라 하더라고. 그래 갔지. 그래 갔는데 내 쌩 난리 쳤어요. 거기서 내 막 책상 두드렸어. 내 이자란 이째도 모르는 사람 보고 이렇게 순간에 팩 돌더라고. 아, 내가 이 나라를 위해서 내가 얼마나 정말 충성하고 집 없는 애들까지 내가 다 키웠댔어요.
기분 나쁘죠.
자가 그 말 했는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, 그리고 아픔 못 보는 할아버지, 그 할아버지를 며느리하고 너무 싸고 군대 가족이거든.
안 했어요.
북한은 가정혁명만 못했다고 신랑 그 남편이 뚝배를 달아도 떼지 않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거는 그 할아버지까지 내 우리 집에다 모시고 있었댔어요.
맞아요, 맞아요.
내가.
이건 진짜 너무 대단한데.
자랑인 것보다 나는 있은 사실 그대로 말하는 거예요.
예, 예.
그렇게 조서 쓰라는 거야.
그냥 지나온 얘기를
몇 년도 몇 월 며칠 돈 얼마 누군데 얼마 누구 어처구니 없지 않아요.
기분 나쁘죠.
그래 내 쌩 난리 쳤어요 거기서.
네네네. 예.
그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 집에 와서 딱 생각한 게, 야, 이게 아니구나.
음.
내가 정말 태어난 고향에서 힘들고 어려울 때 내가 이렇게 도와줬는데 나를 완전 이제는 이런 돈 장사하는 걸로 이렇게 몰아붙이니까, 때마침 우리 같이 온 탈북인 가를 이렇게 매겨서 그렇게 해서 우리 집에서 거의 1년 같이 있었거든. 너무 불쌍해서.
어, 예, 예.
근데 야가 중국에 가면은 돈도 벌고 어쩌고 이런 말 처음에는 야 말하지 마라, 이 옆집이랑 들으면 큰일 난다, 잡혀간다.
그렇죠, 그렇죠.
우리는 당연 우리는 함흥에서 중국이란 이 자체도 모르고 거리상 머니까.
<laughs> 맞아요. 네. 예, 예.
그 다음에 우리 애들이 어린데 애들 보고 말한다고, 응? 우리 애들한테 영향이 나쁘다고 나는 또 난리 쳤지.
그렇죠.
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나 가만히 100번 찍어 너무 아이가 나면 어디 있어. 그래서 내가 이렇게 당을 위해서 이렇게 충성했는데 너네 나를 이렇게 죄 없는 죄를 나한테다가 지금 조서를 쓰라 뭐 어째라 하는데 아니다.
맞아요, 맞아요.
순간에 머리 팩 돌더라. 그래서 가자.
네.
그럼 중국으로 가자.
아,
그래가지고 탈북한 거예요.
그러면 안전부선까지 갖고 보위부까지는 안 갔네요.
응. 보위부 그런 거는 야가 말을 잘못한 기지. 정치적 식견 때야 보위부서 잡아가지. 떠날 때만 해도 얼마나 어리석은 생각인지 알아요. 그렇게 안전부 가서 조서까지 쓰라고 그래도 고난의 행군 시기인데 백성들은 무슨 죄 없지 않아요.
그죠.
그래가지고 내가 그래 중국 가서 벌어가지고 다시 저 북한 넘어가서 나라에다가 이 돈을 후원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탈북했는데 <laughs>
예. 고향으로 간다. 예. 아, 솔직히 탈북할 때 난 북한 영영 떠나리라 이렇게 생각한 사람 거의 없을 것 같아요.
그렇지, 없겠지 그거는. 응.
예, 저도 이제 탈북을 하면서는 에이, 내가 중국에서 발 잘 붙이고 고향에는 엄마한테랑 돈 좀 넉넉히 보내주고 이렇게 하는데 중국에 오니까 어디서 넉넉히 벌어요.
<laughs> 음.
난 팔려갔었거든요. 들어가 살고 있는 그 집에서 나를 인간 이하의 취급을 하는데 근데 그걸 당하니까 속이 완전 천불이 나는 거예요.
아이고 그렇지. 맞아요.
그래서 좀 사람답게 살아보자 하고 이제 대한민국까지 이까지 오게 됐는데 이제 그 내가 수현 씨 채널 자꾸 들어가 보니까 수현 씨 사랑 스님들이 우리 수현 씨를 삼초라고 하더라고요. 진짜 삼초 맞는 것 같아요.
아,
그래서 언니를 보니까 그 얘기가 너무 많은데 자기 엄
내 당시 애들이가 어리니까 그 야네야 그 기억들이 다 있지. 나는 근데 겪은 게그 가슴 아픈 사연이니까 이거는 죽어도 잊지 못하는 기잖아요.
예, 직접 겪은 거니까. 그렇죠.
나는 사실 병원 있을 때도 내가 피 O형이 돼서 뭐 해산하다가 출혈하면은 피를 갖다가 막 수혈하고 이게 없지 않아요.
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.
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O형이니까 O형은 누구나 다 줄 수 있지 않아요.
네네.
그러면 40cc 주사기가 큰 거 가지고 이기라 해서 내 피를 뽑아서 저리 그 환자한테다 이어주고 우리는 그랬거든요.
맞아요. 북한에서 그랬던 거 봤어요.
예, 북한은 그래 그러거든요.
예.
제일 먼저 나는 막 그저 대 올라가요. 올라가서 내 피를 바로 거두고 북한은 그렇게 해서 내가 했는데 마지막에 그런 억울한 소리 들으니까 사람의 별 영이 없더라고요.
와, 무섭고 대단했다. 그렇죠. 맞아.
딱 머리 삐떠 돌더라고요. 그래서 아 간다.
네.
그래도 내가 중국 가서 돈을 많이 벌어서 여기서 후원이라지만 우리는 북한은 지원이라자.
지원이죠. 예. 뭐 인민군대 지원.
그래 지원을 딱 앞집이 그지 아들 부대에서 정치지도에 왔는데 그 정치지도가 지뢰를 밟아가지고 아픔 못 보고 다리 잘라졌어요.
예. 예. 예.
<clears throat> 정형외과는 함흥에 있지 않아요.
네.
그분을 그 아픔 못 보고 군인 그분을 정형외과 다 이렇게 정말 내가 뭐 이렇게 그렇게 해서 같이 가고 그 사람이 눈을 잃었을 때 마누라가 임신됐는데 이런 다음에 애기 낳거든. 큰 거 작은 애 두 번째 애인데 옷까지 내가 다 사서 그래서 그 정치지도인에 저 보내고.
아,
예, 나는 정말 그렇게 나는 이 길거리 가다가도 불쌍한 사람 보면은 주머니 돈이라도 있으면 무조건 나는 이러는 성격이거든.
대단하시다. 그러실 것 같아요. 예. 대단하시다. 우리 나이 때는 좀 북한에 대해서 할 얘기가 많잖아요.
많지, 그렇지.
예, 특히 그래도 산부인과 쪽에 있었다 하니까 저 또 궁금한 게 있는데 대한민국 보니까 정말 다 위생적이고 관리가 잘 돼 있는데 아까 그 피 뽑는 그거부터 시작해서 보면은 언니가 O형이지만은 또 혹시 어떤 감염 같은 게 있을 수 있겠는데 그러면 검사 안 하고 그저 O형이면 무조건 상대한테 넣게 이렇게 하는가요?
예, 예, 예. 음. 우리는 의사들이잖아요.
예, 예, 그렇죠, 그렇죠.
그런데 뭐 일반 사람과 틀리고 일반 사람들은 일단은 간기능 검사를 해야 돼요. 어? 이 사람이가 간이 좋은가 나쁜가 당연히 있지.
아, 아, 거기도 있구나. 그런 게.
거기도 북한 의사들이 여기 의사들보다 못하는 건 없어요.
아, 그래. 아. 아니, 그게 아니라 의사들 못한다는 게 아니라 북한에는 또 이제 막 많이 설비도 조금 부족하고 이랬잖아요.
실제 응. 아, 그렇지. 그거는 부족하지.
그러니까 나는 그 병원 생활이라는 건 아이야 모르니까.
응. 응, 응.
그러니까 혹시 그쪽에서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런 거라도 알고 싶은 거예요.
아, 우리는 한국은 수혈을 다 이렇게 요 무슨 저 A, B 이거 다 이렇게 해서 걸어놓고 뭐 구급 환자 있다, 수혈 환자 있다면 바로 갔다 가서 수혈해서 북한은 그게 안 돼 있거든요.
예. 예, 그렇죠, 그렇죠. 네네, 그렇죠.
사람 죽겠는데 지금은 응?
네.
이 사람은 출혈해서 완전 이 해산하다 출혈이란 거는 보통 무섭지. 그거 이렇게 이거 이렇게 긴 거 그좀 막 그 자궁 안에다 막 여도 그 압이 세가지고 확 밀려 나오거든.
아,
자궁 절제를 해야 돼요. 자궁 심하면은 자궁 드러내야 되거든.
세상에. 아, 예, 예.
멈추지 못하니까. 그러면 그 환자는 피가 너무 흘리는데 그러니까 의사들이 너도나도 팔을 거두고 피를 뽑아서 환자한테다 이어주고 그런 위급한 상황에 무슨 비어있니 위생 이거는 그 순간에는 못 따져요.
음.
지금 이 환자 죽니야 사니야 피 한 방울에 죽니야 사니야 하는데 그거는 못 그러거든.
어, 네네. 그렇죠, 그렇죠. 근데 평시에는 그래도 간염 환자니 뭐이니 그런 거는.
당연하지. 북한도 피검사 하지 않아요.
예, 예.
소변검사, 피검사 이걸 다 해요.
예, 예.
뭐 우리 때는 초음파도 없었어요. 우리 산부인과도.
아,
초음파 없었어요. 우리는 다 요 나팔 같은 요런 거 가지고 임신됐으면 애 배 안에서 정상적으로 노는 거 아닌 거 산모 배에다 딱 대고 요거 들어봐요. 들어보고 심장 소리도 들어보거든.
예, 예, 예. 예.
손으로 우린 다 이렇게 하거든. 배를 딱 눌러서 이렇게 이렇게 보면 아, 머리 지우고 다리 지우고 아, 다 알리지.
그게 알려요? 어, 그렇구나.
근데 이제 위치가 바르지 않고 사선으로 된 애들 있잖아요.
네네.
그거는 이제 애를 자기 위치를 해야 되잖아요. 양수가 적으면은 이 마른 애를 놓자면 힘들거든.
예.
북한이라는 게 설탕 없는 집도 많고 그립지 않아요.
그렇죠, 그렇죠. 그지.
사카린 물이라도 무조건 많이 마셔라 마셔라.
예.
그렇게 하면 이 배 안에 양수가 많지 않아요. 우리가 손으로 배 아래로 치고 이렇게 싹싹 이렇게 돌리거든.
돌아가요?
돌지. 양수 많으면 그 다음에 여기다 복대를 딱 제 위치 놓으면 복대를 딱 재워주거든. 이거 다시 돌지 못하게.
그 위치에서, 예, 예, 움직.
그 애들이 그게 고정되는 애들이 불과 며칠 안 돼요.
아무래도 엄마가 또 움직이고 하니까 그렇게.
이거 다시 또 위치가 바뀌어지고 뭐 원래 정상에는 머리부터 나와야 되지 않아요?
그렇죠, 그렇죠.
그런데 이 발부터 나온 거는 또 뽑기 쉬워요.
예.
발 딱 두 발 딱 쥐고 그렇게 하면 쏙 빠지는데 팔부터 나오거나 이거는 정말 중리야 산이야 판가리거든.
아이고야, 아이고야. 그런 게 있었다.